안녕하세요. 추스타티비의 칠담입니다. 오늘은 이제 하체 운동을 한번 보디빌더한테 배우려고 하는데 자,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된 <laughs> 아이러브 프로틴 최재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맨투맨이랑 티셔츠랑 이제 판매도 하고 계신데 엄청나게 몸이 좋은데 한번 하체 운동을 같이 해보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배우는 느낌으로 가시죠.
익스텐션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구독자 이름. 어, 의자 조절을.
아, 괜찮습니다. 조금 뒤로 빼서. 키들이 많이 크시네요.
<laughs>
아, 이게 뭉테니스 회원님들은 다 좀 키가 크신 것 같습니다. 이게.
아, 맞아. 이거 한 칸 낮출 수 있으니까.
네.
제가, 제가 낮출까요?
어, 아니요. 요, 요것만 좀 낮추고 가동 먼저.
원래 쉬는 시간 더 가져가세요?
네?
쉬는 시간 더 가져가세요?
저는 조금 더 길게 가져가긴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일부러 이렇게.
요것보단 조금 더. 아, 저는 모르겠어요. 그 한 세트 할 때 지금은 사실 낮에 운동을 좀 힘들게 하고 와서 열두 개 하는 건데 열다섯 개, 스무 개 보통 잡거든요.
아, 아,
그러면 한 세트 하고 나서 쉬는 시간을 짧게 가져가면 그 다음 세트가 망하는 느낌이라 그 세트 안에 못 털어내니까 또 한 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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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온전히 그냥 쉬고 그냥 들어가는구나.
네네. 할 수 있는 만큼.
음. 나이가 지금 구십삼 년생이시죠?
네, 맞습니다.
와, 저랑 동갑이었는데 구십삼 몸 좋으신 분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뭔가
원래 그러면 언제부터 운동하신 거예요?
운동은 체대 입시해서 대학 들어갔으니까 원래 어렸을 때 그 팔씨름 세지고 싶어가지고 운동을 진짜 진짜 남자들의 로망 아닙니까?
아이, 너무 뻔, 이거 너무 뻔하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랬다가 이제 공부도 시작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는 체대 가고 싶어져가지고 갔는데 원래는 중앙대 가고 싶었는데 턱걸이를 잘했습니다.
어, 턱걸이 때문에?
다 실기는 만점이 나오는데 내신이 안 된다고.
아, 예. 네.
<laughs> 네, 잘라주십시오.
여덟, 아홉, 열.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생각마다 너무 다른데 얼마나 드세요?
네. 밥이요?
네, 탄수 양 자체를 어느 정도.
어,
사실 우리가 매 시즌 지나면 또 업그레이드가 솔직히 되잖아.
그쵸, 그쵸.
그럼 이제 탄수화물 양이 이제 비시즌에 얼마나에 따라서 시즌이 또 솔직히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럼 보- 이번에는 시즌 때 얼마나?
그쵸, 그쵸. 지금은 그러니까는 몸을 올려가는 시기에는 탄수화물을 한 끼에 쌀 삼백 그램을 먹었어요.
그렇게 다섯 끼 일 점 오 킬로그램.
그쵸. 그렇게 다섯 끼에 네, 일 점 오 킬로그램에 플러스 끼니마다 바나나 또는 식, 식빵에 땅콩버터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어, 그렇게 나죠?
네, 엄청 많이 먹고, 그러고 이제 지금 이렇게 딱 깨끗하게 식단으로만 다시 들어온 거는 솔직히 이 주 됐어요.
근데 사실
다 보여줬어.
아, 아 이거 진짜 힘들어.
동생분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구십구 년생입니다.
그니까 몇 살이냐?
스물넷입니다.
평소에 많이 혼나십니까?
제가
뭐 저 구십구 년생하면 대충 알아듣긴 하는데 바로 몇 살이냐고.
제가 항상 커뮤니케이션이 못 알아들어서.
아, 아니 저는 잘 알아들었는데 꼭 내보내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하나, 운동은 무조건 좀 많이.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가 노동하는 듯한 많이가 아니고 딱 만족할 만큼 많이 딱 강하게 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
마, 아, 근데 확실히 많이 해봐야 또 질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운동의 질이.
그쵸, 그쵸.
그, 그, 그때 짧아지는 건데 다 짧게 하려고 하니까.
맞아요. 세트마다 느낌이 다르니까 많이 반복하면.
아, 맞아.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로 와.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이렇게. <laughs> 스포츠 모델이랑 하체 운동이 어떤 건지, 어떤지.
아, 아 사실 제가 뭐 신체 특성상 보디빌딩이라는 종목을 뛰고 있지만 뭐 스포츠 모델, 뭐 physique 그런 부분을 막론하고 운동량은 다들 똑같다는 거, 더 힘들게 열심히 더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오히려 따라간 느낌이었고 정말로 저만 이렇게 많이 젖었습니다.
아, 저도 안에 옷을 입어가지고 <laughs> 이 머신을 똑같이 쓰긴 썼는데 진짜 완전 이 스타일로 해보지를 않았어가지고 느낌이 진짜 좋았어요.
다들 뽀송뽀송하시고. 저 안에 세 겹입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난 저 브이스쿼트 진짜 좋았더라고. 느낌이 완전 찍어내린 느낌이라 익스텐션도 그렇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처음이라 가지고 사실 진짜로 무슨
조금이라도 제 방식이 도움이 됐다면은.
제 이번엔 다 짐박스 가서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아, 미리 연락만 주시고 오시면은 <laughs> 제가 시간 빼놓겠습니다. 늘상 안 맞아요. <laughs> 짐박스 오시면.
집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여자친구 <laughs> 없습니다. 그 이거 공개 그거 띄워주시나요?
인스타 아이디랑 이렇게.
<laughs> 제 인스타 아이디 좀 띄워주십시오.
그 맞아, 맨투맨 그 옷도 우리 그거 링크 하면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저 옷 재질 진짜 좋아가지고 사실 원래 맨날 운동 후에 입거든요. 샤워하고 나서.
아,
그래서 홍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샤워에 물 닦는 용으로 쓰셨다.
아, 아무쪼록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시간이 벌써 열한 시라 가지고 정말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여기서 끝낼까요? 어, 어, 뭐,
어, 클로징 멘트는 어떻게 합니까?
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요고 구독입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체 운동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laughs> 편집 알아서 잘 해주시겠죠 뭐.